아빠 그런데 많이 찍었어요?
어, 많이 찍었어.
동생들도요?
어, 찍었어.
추억을 만들어내다니 좋은 추억.
좋은 추억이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좋은 추억이래.
네, 다빈치반 친구들이 준비하려면 시간이 조금 걸리는 것 같은데요. 우리 부모님들 그동안 지구와 우주 퀴즈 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아이의 이름을 손을 들고 크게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맨 뒤에, 맨 뒤에. 아, 맨 뒤에.
네, 왼쪽에서도 오른쪽에서도 어디에서도 봐도 동그란 모양인 지구의 모양인데요. 지구는 바로 어떤 모양일까요? 어머, 우리 박사님들 비밀이에요. 알려드리면 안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얘들아, 우리 부모님들이 알고 있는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네, 우주에서는 지구의 주위를 공전하는 여덟 개의 행성이 있다고 합니다. 태양계의 여덟 개 행성을 이야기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지수 어머니. <laughs> 네, 우리 박사님들이 이야기하기 전에 빨리 얘기해 주세요. <laughs> 네, 정답입니다. 네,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많은 행성들도 다 외워서 금방 이야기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이제 우리 다빈치반 친구들이 모두 준비가 됐나 봅니다. 우리 다빈치반 친구들 입장해주세요. 어머, 우리 부모님들 마지막이에요. 박수가 빠졌는데요.
민주야, 일로 와, 일로 와. 뒤에, 뒤에, 뒤에 좀 내줘.
자, 얘들아, 이제 마지막 무대인데 부모님들한테 마지막까지 힘내서 멋진 목소리 들려줄 수 있어요? 네! 어디? 잠시만요. 아이들이 얼굴이 모두 보일 때까지 잠깐만 기다려주세요.
마이크 이렇게 하면 나 안 줄 거야. 김예린 유예원.
아주 짓궂었어.
비둘기 독수리.
네, 우리 아이들 얼굴 다 보이시나요?
네.
네, 그러면 이제 시작하겠습니다.
시야가 아니고.
네, 우리 친구들의 마지막 무대였습니다. 네, 우리 친구들 부모님께 해드릴 말이 있지요? 다 준비됐어요? 하나, 둘, 셋! 네, 아이들, 아이들도 이제 말대로.
우리 모두 다 꽂힌 것 같습니다. 이제 아이들이 먼저 퇴장할 텐데요. 잠시 부모님들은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우리 스티브 모킹만 먼저 퇴장하도록 할게요. 우리 부모님들은 잠시만 자리에 앉아서 기다려주시기 바랍니다. 네, 그동안 아이들이 했던 활동들 모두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재미있으셨나요? 네, 아이들이 그동안 재미있게 여러 가지 실험들을 통해서 이렇게 멋진 무대도 만들었다고 합니다.